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단양 구경시장 인근에 자리한 달라스 햄버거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에그치즈 햄버거입니다. 지금은 전국적으로 몇 남아있지 않은 오래된 햄버거 프랜차이즈의 단양점이에요. 치즈 햄버거와 에그 햄버거를 놓고 고민하다가 치즈 햄버거에 후라이 하나 넣어 에그치즈 햄버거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지 여쭈었고, 긴박하게 진행된 가격 협상 끝에 극적 타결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원활한 소화를 위한 초록병을 하나 곁들여야 마땅했으나 업장에서 취급을 않기에 초록캔으로 대신해야만 했어요. 주방과 홀을 가득 채우던 고소한 냄새에 군침을 서말가량 삼켰을 무렵 부탁드린 에그치즈 햄버거가 테이블에 올랐습니다. 기억 속 그 모습 그대로 케첩과 마요네즈로 점철되어 있네요. 입을 두어 번 크게 벌려보며 준비운동 겸 햄버거를 영접하기 위한 경건한 절차를 마치고 크게 한입 베어 물어봅니다. 원육이 무엇인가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았던 얇은 패티에 케첩과 마요네즈 버프를 듬뿍 받은 양배추와 따끈한 계란 후라이, 삼립에서 납품했을 가능성이 90% 이상인 햄버거 빵까지 초등학교가 아닌 국민학교를 경험해본 바 있는 이라면 누구나 떠올릴 수 있을 법한 바로 그 맛이었어요. 순식간에 볼륨감 넘치는 햄버거 하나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입가에 묻은 케첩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